안녕하세요. 게임 추천 영상 작업 때문에 바쁜 집마님을 대신해서 성우 알바를 뛰고 있는 마녀입니다. 올해 마지막 플스 카탈로그 라인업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소식부터는 전과 다르게 단순히 추가된 게임들을 소개하기보다는 추천하는 작품 위주로 먼저 소개한 후에 나머지 작품을 소개하는 방식으로 변경했고, 동시에 구독자분들의 의견에 따라 타이틀 정보도 더 보기 쉽게 디자인까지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할만한 게임만 찾고 싶을 땐 앞쪽에 작품만 참고하면 됩니다. 와, 드디어 이 게임이 풀리네요. 출시한 지 10년 차지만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 갓겜 GTA5가 이번 게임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너무 유명한 게임이지만 이제 막 성인이 되었거나 아직 해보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실제 캘리포니아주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오픈 월드 로스 산토스를 자유롭게 누비며 차량 털이, 강도, 납치와 같은 각종 범죄 활동은 기본이고 캐릭터 의상과 차량 개조와 같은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너구리가 필요한 각종 19금 요소들까지 수록되어 있어서 말 그대로 성인을 위한 최고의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 출시한 지 10년이 넘었다 보니 게임의 호환성이라던가 그래픽, 프레임 등이 걱정될 수도 있는데 이 역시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대가 변할 때마다 매번 업그레이드되어 출시했고 특히 작년에는 플스5 버전까지 따로 출시했을 정도인데 오죽하면 게임업계의 사골국이라는 별명까지 붙었을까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아직 게임을 즐겨보지 않았다면 바로 해보면 되고 이전 세대에서 즐겨봤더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해보세요. 왜 해야 하냐고요? 내후년에 GTA6가 출시될 예정이거든요. 공짜라면 점수가 문제가 아닌 게임 기가배쉬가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기가배쉬는 과거 8, 90년대에 유행했던 특촬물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게임인데 빌딩처럼 거대한 괴수들은 물론이고 로봇이나 울트라맨 같은 히어로가 등장해 단체로 격투를 벌이는 대전 난투 게임입니다. 사실 이걸 돈 주고 사기에는 뭔가 애매하고 그렇다고 어렸을 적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이 게임을 그냥 놓치기에는 너무 아쉬웠는데 마침 이렇게 카탈로그를 통해 무료로 즐겨볼 수 있다니 정말이지 다행이네요. 사실 이 게임의 점수는 재미가 문제라기보다는 대전에 올인한 콘텐츠 때문에 점수를 짜게 줬을 뿐 실제 유저들 평을 보면 긍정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괴수물을 좋아하면 재밌을 겁니다. 메트로베니아랑 소울라이크를 좋아한다면 주목할 작품 GRIME이 플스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이 게임은 첫 인상처럼 실제 게임도 기괴한데요. 소울라이크답게 높은 난이도는 기본이고 무기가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각 무기에 따라 색다른 효과나 모습이 변하는 기믹들이 숨겨져 있죠. 여기에 패링도 상당히 기괴한데 적의 공격을 머리에 구체로 흡수한 후에 그대로 돌려주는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한 점 등 다른 게임들과는 차별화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캡콤의 숨겨진 꿀잼 게임 록맨 11이 카탈로그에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록맨의 아버지라 불리는 이나후네 케이지가 캡콤을 떠난 이후 유일하게 출시한 록맨의 정규 시리즈인데요. 그러다 보니 후속작의 미래가 불투명했는데 다행히도 후속작이 나왔고 동시에 메타 점수 82점이라는 준수한 평가까지 받았습니다. 특히 구작 특유의 높은 난이도를 다채로운 시스템을 통해 플레이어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해주면서 진입장벽을 대폭 낮췄고 레벨 디자인이랑 보스 디자인도 준수해서 록맨에 입문해보고 싶다면 이번 기회에 즐겨보세요. 참고로 한국어를 지원해주진 않지만 게임하는 데는 큰 문제 없습니다. 고전 둠 스타일의 감성을 잘 살려낸 작품 Prodeus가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이 게임은 최신 렌더링 기술을 이용해 고전 스타일의 FPS를 현대 감성에 맞게 재해석한 작품인데요. 그러다 보니 도트 감성을 좋아하는 올드 유저랑 편의성을 원하는 new gamer 사이의 니즈를 충족해 주었고 디테일한 광원이랑 묵직한 타격음까지 좋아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고전 둠 스타일을 좋아한다면 이 게임도 한번 해보세요. 마치 인왕의 파판 스킨을 씌운 듯한 게임 스트레인저 오브 파라다이스 파이널 판타지 오리진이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I only know one thing. I want to kill chaos. We need to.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게임이 인왕이라는 건 아니고 인왕의 개발사 팀 닌자가 제작에 참여했기 때문에 액션의 느낌이 인왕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It's not a hope or a dream. It's like a home.
그러다 보니 액션도 나름 준수하고 파판 1편의 세계관과 설정들을 도입한 덕분에 시리즈의 찐팬들이라면 한 번쯤 해볼 만한 작품이지만 정작 스토리는 뭐랄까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카오스 타령이라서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This is the Shrine of Chaos. He's here.
매년 출시하는 바이크 게임 Moto GP 23이 플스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이 게임은 4개의 챔피언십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하고 해당 클래스에 소속된 라이더가 되어 2023년 레이싱 시즌에 도전하는 게임인데요. 전작보다 발전한 인공지능 시스템과 더욱 많아진 레이싱 모드, 다이나믹 날씨 기능 등 새로운 요소들이 추가되었지만 이번에도 한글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평만한 아우 없다더니 전작보다 아쉬웠던 게임 Salt and Sacrifice가 플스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이 게임의 전작이라 할 수 있는 솔트 앤 생추어리는 2D 다크소울로 불릴 정도로 소울라이크의 특징들을 그대로 빼다 박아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후속작인 Sacrifice는 오히려 전보다 퇴보했을 정도로 액션이나 유저 편의성, 복붙한 맵 디자인 등 모든 게 아쉽게 나와서 이런 게임만 즐기는 망자가 아니라면 패스해도 좋습니다. 이달에는 유독 소울라이크 메트로베니아가 많네요. 다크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작품 Moonscars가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이 게임은 자신이 누구인지 존재의 의미를 찾기 위해 조각가를 찾아 나선 점토로 빚어진 전사 그레이 이르마의 모험을 다룬 작품인데요. 어두운 분위기와 가벼운 듯하면서도 디테일한 artwork, 묵직한 전투의 손맛 등이 장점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다만 이와 비슷하면서도 상위 호환인 작품으로 블라스퍼머스가 있기 때문에 해당 게임이 있다면 굳이 해보지 않아도 되며 한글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딱히 메리트도 없습니다.
가벼운 퍼즐과 모험을 좋아한다면 해볼 만한 작품 타이니킨이 플스 카탈로그에 추가됩니다. 이 게임은 타이니킨이라는 작은 생명체들과 함께 다양한 퍼즐을 풀고 집안 곳곳을 모험하는 군중 제어 퍼즐 플랫포머 게임인데요. 쉽게 생각해서 피크민 시리즈와 유사하다고 보면 되는데 차이점이라면 미국 특유의 귀여운 카툰 스타일과 집안 곳곳에 있는 독특한 곤충 마을을 찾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다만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 게 문제인데 플레이 자체는 스토리를 빼면 게임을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오크와 엘프가 총을 쏘는 독특한 작품 Shadowrun Trilogy가 마지막 카탈로그 추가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간단히 말하자면 사이버펑크에 서양 판타지 요소를 듬뿍 넣은 짬뽕 같은 세계관이 매력인 작품인데요. 그런데 짬뽕도 보통 짬뽕이면 모르겠지만 클래식한 RPG의 재미를 살리면서도 각 종족에 따른 계층과 암울한 시대상, 매력적인 스토리 등을 맛깔나게 표현해서 꽤나 주목을 받았고 실제로 인정도 받았지만 한글을 지원하지 않아서 그림의 떡 같은 게임입니다. 참고로 트릴로지에는 섀도우런 리턴즈를 포함해 드래곤볼 디렉터즈 컷이랑 홍콩 익스텐디드 에디션, 섀도우런 3부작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디럭스 구독자들에게 제공되는 클래식 카탈로그 게임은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록맨의 1편부터 6편까지 시리즈를 하나로 묶은 메가맨 레거시 콜렉션이랑 나머지 7편부터 10편까지의 시리즈를 묶은 메가맨 레거시 콜렉션 2를 제공하고 롤러코스터 타이쿤의 시뮬레이션 요소와 미니게임을 결합한 스릴빌과 그 후속작인 스릴빌 오프 더 레일즈, 마지막으로 토이스토리의 서브 주인공 버즈 라이트이어를 소재로 만든 어드벤처 게임 버즈 라이트이어 오브 스타 커맨드가 클래식 카탈로그에 추가될 예정입니다.